안녕하세요. 행정의 금융TV 김무현 행정사입니다. 예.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어떤 특별법에 관한 내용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에 관해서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이 법에 따라서 그 근거가 돼서 이제 사업을 하시는 임대 사업자에 관한 내용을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임대 사업을 하려고 하게 되면은 이제 이 법에 따라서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에 따라서 이제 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임대사업자로 등록하면서 여러 가지 임대사업을 하면서 이 관련법을 위반을 하셔가지고 과태료 처분을 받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과태료 처분을 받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어필을 하고 어떻게 구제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잘 모르셔서 많은 의뢰가 있으신 분들이 있으신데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모든 이게 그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법을 위반해서 뿐만이 아니라 과태료에 관한 부분들을 과태료가 나왔을 때는 우리가 움직이는 루트는 똑같습니다. 이것만 알고 계시면은 어떠한 법을 위반해서 과태료가 나왔든 이 방식으로 대처를 하시면은 됩니다. 예. 먼저 이제 민간 임대주택 특별법에 관한 어떤 그 특별법에 따라서 이제 임대사업자는 제5조에 따라서 임대사업자로 이제 등록을 합니다. 그러나 이 법을 이제 위반을 하게 되게 되면은 이제 과태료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모든 이제 관련된 법에는 항상 이제 뭐 과태료 관한 규정들이 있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형사 벌칙 규정이 있거나 둘 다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민간 임대주택 관한 특별법에는 형사 벌칙과 과태료에 관한 규정이 같이 나와 있습니다. 그럼 과태료에 관한 규정을 좀 살펴보면 과태료는 이 법의 67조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67조를 살펴보면은 과태료가 어떤 위반사항이 있을 때 과태료가 나오는지 부분에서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먼저 67조를 살펴보면 먼저 이제 그 43조 1항을 위반해서 임대 의무 기간 중에 민간 임대주택을 임대하지 않은 경우에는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된다고 이제 나와 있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43조의 4항을 위반해서 이제 시장군수구청장에게 허가를 받지 않고 임대 의무 기간 중에 임대사업자가 아닌 자에게 민간 임대주택을 양도한 자에게도 마찬가지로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과태료 규정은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 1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대표적 한 예를 보면 또 마찬가지로 42조 4항을 위반해서 신고를 하지 아니한 임대사업자의 경우에 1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한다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는 규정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부기등기를 하지 않았다 이런 경우에, 또는 조합원들에게 설명하지 않거나 설명한 사항을 확인하지 아니한 자에 대해서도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된다고 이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각 위반 사항마다 과태료가 다 부과되는데요. 그러면은 과태료가 부과되게 되면은 어떠한 절차를 움직이고 어떠한 구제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구제를 받을 수 있는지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건 제가 아까 <laughs> 말씀드렸죠. 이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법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부동산을 사서 부동산 실거래법상 신고를 제대로 하지 않거나 해태하거나 허위 신고를 하거나도 마찬가지로 과태료를 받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불법적인 광고를 하거나 아니면은 개인정보법을 위반해서 뭔가를 광고를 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과태료를 받습니다. 그래서 과태료를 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 과태료를 받았을 때는 루트가 어떻게 되냐면, 먼저 과태료가 나오는 과태료에 대해서 먼저 사전통지가 나갑니다. 사전통지가 나가면서 사전통지에 대해서 받고 의견 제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의견 제출을 해서 이제 해당 행정기관에다가 충분하게 위반 사항에 대해서 어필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죠. 그래서 행정기관에서 <coughs> 의견 제출을 받아보고 그 의견 제출이 타당하다고 하게 되게 되면은 사전 처분을 취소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그대로 처분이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과태료 사전 통지를 받고 원칙적으로 과태료 처분이 나간 경우에는 구제할 수 있는 방법이 과태료 처분을 받고 나서 이의신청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이의신청서를 잘 작성해서 행정기관에 제출을 하면 행정기관에서는 이 과태료 이의신청에 대해서 정리를 해서 관할법원 비송사건 절차에 보냅니다. 그러면은 해당 법원 이제 비송사건을 담당하시는 부서에서 이제 판사님이 비송 판결을 해서 과태료 부분에 대해서 처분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과태료 처분이 나왔다고 해서 행정심판을 통해서 구제하려고 했다가 그게 아님을 알고 찾아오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과태료는 불복할 수 있는 방법이 이의신청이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행정심판으로 구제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은 모든 과태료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절차를 이어나갈지 알 수 있을 거로 이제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과태료가 나오게 되게 되면은 이제 방법은 알았잖아요. 이의신청이라는 제도가 있고 앞서서 의견 제출이라는 제도가 있고 이 제도를 통해서 하는데, 그러면 각각의 이 의견서든 이 신청서에든 어떠한 내용을 잘 넣어서 구제를 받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검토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 부분은 해당 위반 사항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내가 어떤 법을 위반해서, 예를 들면은 아까 우리가 지금 실예로 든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제67조 몇 조 몇 항을 위반한지에 따라서 내가 이 신청서나 의견서에 담아야 될 논리와 법리와 여러 가지 증거들이 다를 수 있습니다. 또 개별적으로 케이스마다 내가 위반한 사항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실수를 했고 아니면 행정기관에서 어떠한 착오를 했는지, 어떠한 정상 참작 사유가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용을 잘 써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만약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도움이 필요하신다면 뭐 행정심판이나 이런 거를 행정사들한테 의뢰를 하듯이 과태료 처분이 나오면 과태료 처분에 관해서 구제라든가 여러 가지 법리라든가 법률 상담이라든가 이의신청 대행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으시다면은 전문 행정사들의 도움을 받으셔도 됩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이제 과태료, 이제 임대사업자가 관련 법을 위반했을 때 과태료를 받았을 때 어떤 방식으로 내가 구제를 해야 되는지 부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예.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